대한민국에서 가장 깊이 위치한 지하철역 상위 10곳은 다음과 같습니다. 1위 김포공항역 서해선 깊이 약 83m, 2023년 7월 1일 개통되었으며 김포공항 계류장 아래를 통과하기 위해 깊게 설계되었습니다. 2위 만덕역 부산지하철 3호선 깊이 약 64.25m, 지하 9층에 위치하며 부산의 고지대인 만덕고개 중턱에 있어 깊게 건설되었습니다. 3위 산성역 서울지하철 8호선 깊이 약 55.56m, 서울 지하철역 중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합니다. 4위 배산역 부산지하철 3호선 깊이 약 55.2m, 5위 신금호역 서울지하철 5호선 깊이 약 43.77m, 6위 숭실대 입구역 서울지하철 7호선 깊이 약 42.05m, 7위 버티고개역 서울지하철 6호선 깊이 약 42.52m, 8위 서울역 공항철도 깊이 약 51.9m, 9위 공덕역 공항철도 깊이 약 41.4m, 10위 김포공항역 공항철도 깊이 약 40.3m. 이러한 역들은 지형적 조건이나 주변 시설물로 인해 깊게 건설되었습니다.